부교감신경 항진으로 인한 문제도 적지 않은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부교감신경이 항진돼서 발생하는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따라 계속 피곤하고 아무것도 하기 싫고 감정도 무기력하고 우울하신가요? 그런데 병원에 가도 특별한 이상은 없다는 말을 또 들으셨나요? 어, 저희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중에도 저는 스트레스는 많은데 몸이 너무 지쳐서 아, 이제는 아무것도 못하겠어요. 에이치알브이 검사를 받았더니 교감신경이 아니라 부교감신경이 높게 나오더라고요. 이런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의 공통점은 잠을 많이 자는데도 피로가 풀리지 않고 정서적으로 무기력하고 우울하고 또 의욕도 떨어져서 무언가 시도하는 것 자체를 힘들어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 아무 일도 없는데 눈물이 난다고 하시고, 다른 분은 아, 그냥 제가 정말 고장난 기계가 된 것 같아요 라고 말하시기도 합니다. 제 유튜브 영상에 댓글로 많은 분들이 부교감신경 항진에 대해 다뤄달라는 요청을 제가 받았습니다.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의 특성상 교감신경이 항진되는 자율신경 실조증이 주를 이루지만 부교감신경 항진으로 인한 문제도 적지 않은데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부교감신경이 항진돼서 발생하는 자율신경실조증의 원인, 증상을 말씀드리고, 그리고 실제 임상에서 어떻게 치료하고 관리하는지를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율신경이란 우리 몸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시스템입니다. 심장이 뛰게 하고 음식물을 소화시키고 숨을 쉬게 만들어주죠. 자율신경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습니다. 우리 몸을 긴장하게 만드는 교감신경, 그리고 이완을 시키는 부교감신경인데요. 두 신경의 밸런스가 무너져서 한쪽 신경이 지나치게 항진이 되거나 떨어지게 되면 자율신경 실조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 중 부교감신경 항진은 단순히 몸이 이완된 상태가 아니라 신경계 전체가 무기력해진 일종의 탈진 상태입니다. 이 상태를 방치하면 면역력 저하, 혈액순환 장애, 심지어 난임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이걸 그냥 피곤해서 그래요, 아, 그냥 푹 쉬면 좋아질 거예요 하고 넘겨버리면 회복할 타이밍을 놓쳐서 더 깊은 만성 상태로 접어들 수 있습니다. 외래에서 환자분들을 보면 부교감신경 기능 항진 증상은 주로 만성 피로, 기립성 저혈압, 소화기의 무기력증을 호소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또한 자율신경 기능검사인 에이치알브이 검사에서도 에이치에프라는 수치가 비정상으로 높은 경우, 그때 이런 실제 부교감신경 항진 증상과 일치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물론 단순히 에이치알브이 검사에서 에이치에프 수치가 높다고 해서 무조건 부교감신경 항진인 것은 아닙니다. 하루 중에도 생체 리듬에 따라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은 계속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를 반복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검사 결과만으로 당신은 부교감신경 항진이네요 라고 단정짓는 것은 위험합니다. 그래서 검사 자체보다는 환자분의 표정, 말투, 호흡, 체형, 체온, 맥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게 됩니다. 우리 몸의 자율신경이 작동하는 원리를 살펴보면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마치 시소처럼 왔다 갔다 하면서 균형을 이루면서 작동을 합니다. 예를 들면 중요한 일을 하거나 시험을 칠 때 몸이 적당히 긴장을 할 때도 있고, 밥을 먹고 소화를 시키거나 잠을 자야 하는 이완을 해야 하는 상황도 같이 있는 것이죠. 하지만 교감신경이 장기간 과항진된 상태가 지속되면 몸은 이를 감당하지 못하고 결국은 부교감신경이 과도하게 작동하면서 에너지를 강제로 잠그는 방식으로 반응하게 됩니다. 이거는 단순히 그냥 휴식을 취하는 게 아니고 완전히 방전된 스마트폰과 비슷합니다. 이때는 아무리 쉬어도 체력이 회복되지 않고요. 신체의 자가 회복력도 점점 떨어지게 됩니다. 또 교감신경 항진의 문제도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라 이 증상들을 병행을 해서 교감신경 항진 증상과 부교감신경 항진 증상을 병행해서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어, 실제 환자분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삼십 대 초반에 어, 일을 하면서 또 육아도 같이 하시는 분이셨습니다. 밤마다 아이가 깨고 낮에는 직장일로 쉴 틈이 없던 분이셨어요. 처음에는 불면증, 이명, 두근거림으로 이 병원 저 병원을 전전하시다가 마지막으로 치료한다는 심정으로 저희 한의원에 오셨습니다. 자율신경 검사에서 에이치에프 수치가 아주 높고 체형은 축 늘어져 있었으면서 복진을 해보니까 명치 부위가 굉장히 차갑고 또 긴장이 많이 돼 있었습니다. 맥도 굉장히 심하게 느린 침맥이셨고요. 이런 분들이 바로 부교감신경이 문제가 되는 자율신경실조증에 해당됩니다. 이때는 강한 치료를 하게 되면 몸에 체력이 안 돼서 증상이 일시적으로 더 악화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로 보충을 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몸에 적당한 긴장과 활력을 줄 수 있는 생활 습관을 처방해드려서 일상의 리듬을 다시 회복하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분은 치료와 생활관리를 꾸준히 병행을 하셔서 삼 개월 정도가 지났을 때 더 이상 새벽에 눈을 뜨지 않고 감기도 덜 걸리고 아, 이제는 제가 몸이 어느 정도 돌아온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아마 부교감신경 항진형으로 나오신 분들이 어, 저는 검사에서는 부교감신경 항진이 나왔는데 제 증상은 근육도 뭉치고 두통도 있고 아, 마치 배도 누가 쥐어짜는 것처럼 소화불량이 있는데 이건 제가 검색을 해보니까 전형적인 교감신경 항진인데요. 이런 증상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자율신경 기능검사인 에이치알브이는 무조건 절대적인 기준이 아닙니다. 단일 시점의 수치를 가지고 내 상태를 정의하면 오히려 진단이 왜곡될 수 있습니다. 검사 결과, 그 다음 환자분이 느끼는 주관적인 증상, 그리고 제가 환자분의 혀, 복부, 체형과 정서 상태, 또 여러 가지 문진을 한 결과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최종적으로 진단을 하게 됩니다. 검사는 참고용으로 쓰이게 되고요. 진단과 치료는 환자분의 몸 전체를 읽어야 가능합니다.
부교감신경 항진을 치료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치료하는 방법으로는 공진단과 같은 보약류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인삼, 홍삼, 흑염소 같은 건강기능식품을 복용하는 것도 보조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자율신경을 치료하는 약침치료나 추나요법의 경우 강하게 시술하기보다는 부드럽게 치료를 해서 환자분의 체력이 감내할 수 있을 정도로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또 관리를 하는 방법으로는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제가 이런저런 방법들에 대해서 많이 말씀드렸는데, 대표적으로 냉온욕, 냉탕과 온탕을 번갈아 가면서 목욕을 하는 방법을 통해서 혈관의 탄성을 회복할 수 있고요. 또 림프 마사지 같은 것들이 중요한데, 우리 몸에 림프절이 많이 위치한 뭐 쇄골의 아랫부분이나 혹은 가슴 부위, 이런 부위를 마사지를 해서 풀어주는 것도 정말 좋습니다. 최악인 건 힘들다고 집에 가만히 있으면 더 피곤하고 무기력해집니다. 최소한 하루에 한 번 이상은 외출을 해서 야외에서 햇빛을 쬐고 산책을 하시는 게 좋고요. 가능하다면 어느 정도 강도가 있는 운동을 짧게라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부교감신경 항진형 환자분들은 식욕도 별로 없으시고 소화도 잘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서 몸이 일종의 영양 결핍 상태와 유사합니다. 배가 고프지 않더라도 식사를 규칙적인 시간에 챙겨 드셔야 하고요. 특히 단백질 섭취를 꼭 해야 하는데, 만약 고기를 드시는 게 너무 힘들다고 하시면 단백질 쉐이크 같은 것들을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교감신경이 항진되는 원인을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외부 자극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성향, 감정을 억제하는 습관, 지나친 책임감이나 열심히 살아야 한다는 압박감이 수년간 오래되면 신경계 자체를 소진시켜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성향 자체도 하루아침에 바꿀 수는 없겠지만 점진적으로는 바꿔가는 연습이 분명히 필요합니다. 부교감신경 항진은 단순한 이완 상태나 번아웃이 아닙니다. 몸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다고 외치는 에스오에스 신호와 같죠. 이때 내가 적절히 개입을 하지 않으면 회복까지 육 개월, 일 년 이상 걸릴 수도 있고요. 면역력뿐만 아니라 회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까지 모두 무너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몸은 다시 회복할 수 있는 본능과 리듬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 리듬을 찾아주는 게 저 같은 사람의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저희 채널의 특성상 실제 환자분들께서 구독을 많이 하시다 보니 댓글을 통해서 이런저런 궁금하신 점들을 많이 여쭤봐 주시는데요. 앞으로도 그런 부분들을 많이 남겨주시면 제가 남겨주시는 소중한 댓글을 참고해서 컨텐츠를 만들고 또 구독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로 꼭 저와 소통해주세요. 우리 모두의 자율신경이 건강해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한의사 박원장이었습니다.